모두가 이 말을 들어야 해요. 진정한 하나님 알기의 의미를 들어보세요. SNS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어떻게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해졌나요? 예요. 페북, 틱톡, 인스타 할 것 없이 저와 전 세계 하나님 나라 사람들에게 다들 물어봐요. 그 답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제 삶에 보여주신 깊은 자비를 깨달았기에 그분이 제 마음의 왕좌에 계세요. 제가 평생 저지른 모든 악행, 사악하고 자살적이며 살인적이고 변태적이고 뒤틀리고 정신 나간 행동들을 하나님이 다 없애셨어요. 동서간 거리만큼 멀리 보내고 망각의 바다에 던져 깨끗이 씻어내셨죠. 그래서 난 판단할 권리가 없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긍휼로 항복하며 그분과 함께 앉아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를 통해 흘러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할 뿐이죠. 그래서 저에겐 당연한 일이에요. 많이 용서받은 사람들은 많이 사랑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고 그분이 하셔야 함을 알죠. 누구도 그분처럼 사랑할 수 없어요. 그분은 사랑이시니까요. 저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아니에요. 그분이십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나를 통해 모든 걸 하길 원하세요. 그게 그분의 본질이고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예요. 그래서 그분이 완성이고 영광을 받으시죠. 그래서 간단해요. 저는 자아의 끝에 도달했어요. 제 방식에 지쳤어요. 진심으로 그분은 항상 보좌에 계세요. 그분 없인 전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그분 없이 난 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그분은 생명이에요. 그분은 생명이에요. 그분은 제가 그분 밖에서 찾던 모든 것이에요. 난 속고 망가져 길 잃은 채 망상 속에서 잘못된 곳을 찾고 있었어요. 그분이 날 한번 만졌을 때 그분을 찾았고 그게 다였죠. Game over였어요. 정말 간단해요. 핵심은 모든 걸 진심으로 내려놓는 거예요. 나에게 뭐가 최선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모든 결정을 내렸지만 악마의 함정과 막다른 길에 빠져 자신을 괴롭혔죠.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나 자신에게 완전히 질렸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다시 태어날 수 있었죠. 자신의 방식, 생각, 욕구, 욕망 모든 걸 진심으로 버려야 해요. 당연한 거예요. 그분은 당신의 끝을 아세요. 그분이 당신을 만드셨어요. 시간과 물질도 그분이 만드셨죠. 그 위에 포효하셨어요. 그분은 모든 걸 아세요. 정말 그렇게 간단해요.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인간의 이해력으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건 믿음의 영역이에요. 다시 태어나면 인간의 생각은 사라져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마음과 생명이 있어 모든 걸 해주시죠. 그분이 바로 상급이에요. 사랑, 생명, 평안 찾던 모든 것을 얻어요. 이 세상 것이 아닌 위에서 온 거예요. 하늘 왕국, 하나님 나라에서 온 거죠. 매일 그에 순복하는 건 당연해요. 이미 끝났다는 걸 알면서 다 해결됐어요. 승리했어요. 믿으세요. 일상에서 단순히 사랑과 자비로 현재에 머물며 모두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심판자세요.
그분이 앉아 계시고 정죄하고 구원하시죠. 우리가 아니라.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분은 진정 거듭난 그를 아는 자들 안에 계세요. 자비를 아는 자들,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모시는 자들을 향한 첫사랑이죠. 매일 그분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내가 자주 하는 어리석은 짓들, 그건 다 내 탓이야. 하지만 하나님은 날 향한 마음 안 바꾸셔. 그래서 매일 아침 새 긍휼 주시지. 이 악한 육신 속에서도 다행히 성령님이 대부분 주관하시니 감사해. 실수해도 하나님 마음 변함없으시지. 예수님 감사해요. 난 이미 인봉됐고 끝났어요. 영원히 안전해. 난 하늘에 속했으니까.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진 않아. 깨어나.